둔산선사유적의 의미와 활용 방안 마련을 위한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둔산 선사유적의 의미를 되새기고 지속 가능한 역사문화 지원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고견을 듣고자 마련한 자리입니다.
제가 주제 발제를 맡은 대전 문화유산울림 안여종입니다. 그리고 저쪽 뒤에 보시면 요거요. 이게 팽이형 서구문화원에서 오랫동안 목신제를 지내는 그런 대상이기도 했어요.
우리들을 갖다가 저기에다가 이제 묻어, 그건 진짜 유물인 거죠.
행정자치위원회 만년동을 연구하고 있는 공주대학교 문화유산대학원의 송혜경이라고 합니다.
선사유적지로 포함이 되어 있어서 그렇고요. 이제 여기에 청소년을
그런 부분이 아주 살기 좋은 그런 지역.
지성 토론을 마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내까지도 지금 가봐요. 그 자세히 안내.
주민들이 쉽게 이용하기 위해서 계단을 만들었다는 그 자체는 너무 잘못.
그 재정을 어떻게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체험을 해서 그 결과물을 가져가고 싶을 정도의 퀄리티이긴 하거든요.
이상으로 둔산 선사유적지의 의미와 활용 방안에 대한 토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둔산 선사유적지
화이팅! 화이팅!